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추세의 핵심을 짚어드리는 트레이더 제이입니다. 오늘의 코인은 폴리매쉬고요. 내용 알차게 준비했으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앞서서 앞으로의 코인 시장 전망 그리고 방향성에 대해서 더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서 헤이즈 비트맥스 창립자가 연준의 금리 전환에 100만 달러 간다 라고 언급을 했는데요. 우선 파월 의장이 FOMC 때 금리를 동결하는 한편 내년 금리를 세 차례나 할 것으로 밝혔죠. 근데 경제 상황이 좋아진다면 세 차례가 아니라 쭉 이어서 쭉 이어서 금리를 할 수도 있다. 이런 가능성이 전혀 없진 않죠. 선물만 존재하던 코인 시장에 먼저 발빠르게 선물 거래소 비트맥스를 창립하면서 아직까지도 선물 거래에 입지를 굳히고 있는 아서 헤이즈 창립자가 이렇게 말할 정도면 만큼 이 시장에 확신을 갖고 있다는 말이겠죠. 지금 금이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오르는 만큼 자산시장의 세력들의 hedging 수단으로 비트코인으로 돈이 유입되고 큰 상승을 맞이할 거다라고 아서 헤이즈 비트맥스 CEO가 말을 했죠. 쉽게 말씀드리면 어쨌든 이 돈이라는 거는 돌고 돌고 결국에는 이 돈을 다시 벌기 위해서 hedging 자산인 비트코인으로 이 자본이 지금 불리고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놀라운 상승장을 맞이할 것이다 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고요. 비트코인이 지금 17년도부터 한국 시장에서 큰 주목을 받았을 때부터 지금까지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투자자들의 가슴을 졸이게 만들었죠. 길게 보면 상향이지만 우리는 하락을 피하고 상승장 때 번 돈을 또 어떻게 굴릴지 내 투자도 타분하게 하기보다 이제는 트렌드에 맞게 투자를 하셔야 합니다. 이렇게 상승 그리고 하락, 결국에는 수익이 마이너스가 되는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이유, 그건 바로 대응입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직장 다니고 바쁘시고 투자할 시간도 제대로 없으시잖아요. 하지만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경제적인 자유를 누릴 자격이 없는 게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 활동하는 이유기도 하고요. 저도 자산시장에 들어오면서 세 번의 깡통을 차기도 했고 코인판 8년 동안 쓰면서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그런 저에게 멘토가 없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부에 대한 갈증, 간절함 누구보다 잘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가장 빠른 솔루션으로 여러분들이 졸업을 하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바라지 않습니다. 제 구독자분들이라면 제 채널의 성장과 여러분들의 경제적인 자유 누리시는 것, 이거 하나만 보고 달려가겠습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앞으로 여러분들의 매매에 어려움이 없도록 소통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으니 같이 참여하시면서 졸업하시는 그날까지 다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오늘 준비한 코인 폴리매쉬 코인 내용 짚어드리면 지난 10월 중순부터 큰 거래량을 터뜨려주면서 상승 랠리를 보여줬었죠. 그리고 기나긴 하락 행보를 이어가는 중이고요. 그 사이에 살짝의 매집봉은 나와줬으나 아직 뚜렷한 움직임은 포착되지 않은 모습입니다. 하지만 주봉 차트 잘 체크하셔야 합니다. 폴리매쉬가 지난 17년 불장 이후 연이은 하락을 이어오면서 11년 불장에 크게 한탕 한까지 해먹었습니다. 그리고 긴 하락 추세 끝에 이제 겨우 하락 추세를 벗어나는 중간중간 이런 매집봉들이 나와주면서 드디어 10월 달에 하락 추세를 잇는 차트가 나왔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시총이 또 무거운 시총도 아닙니다. 2천억 밖에 안 되는 10배가 오르더라도 쪼밖에 안 되는 아주 가벼운 시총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이 가벼운 시총에서 이제 막 추세를 형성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준비하시는 분들이 진정한 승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길게 홀딩하면서 큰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 제가 준비한 분석 자료를 토대로 세력들이 어떻게 매집을 하고 어떻게 슈팅을 쏘아 올려줄 건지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매수, 매도, 목표가까지 전부 담은 파일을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제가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 현재도 추세 자체가 오르는 추세이기 때문에 제가 잡아드리는 정확한 타점에서 진입을 하셔서 큰 수익을 보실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구독자 혜택 말씀드리면 지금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제 관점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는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고, 또 여러분들께서 직접 물고기를 잡으실 수 있도록 차트의 정석 이북을 PDF 파일로 정리해서 여러분들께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하단에 제 번호로 숫자 8번 문자 보내주시면 앞으로의 히든 종목이랑 타점 나오는 코인들 매번 받아보시면서 실시간으로 대응까지 도와드리겠습니다. 영상 마무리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